이 소재를 찾는 방법 중에 또 하나가요. 소재의 폭이 좁아지는 개념을 적용해서 찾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글의 도입부에서 좀 더 포괄적인 소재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이 포괄적인 소재에서 좀 더 좁은 소재로 이동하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서 동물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동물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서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다람쥐 갖고 이야기하겠다 라고 하는, 자, 그러면 이야기의 폭, 다시 말하면 소재, 포괄적 주제라고 하는 이 이야기에 해당되는 대상인 소재의 폭이 지금 뭐 되고 있다? 좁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, 이런 걸 나타내는 시그널들이 있습니다. 그거에 해당되는 게 바로 이쪽에 있는 요 표현들이에요. 자, n들 중에서 내가 요 n을 가지고 이야기하겠다. n들 중에 하나인 내가 요거를 갖고 얘기하겠다. 자, 그 다음에 n들 중에 하나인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? N이 있다라는 거죠. n들 중에서 n이 있다. 그리고 여러 개 중에 하나인 이 n을 가지고 얘기하겠다. 자, 모두가 다 앞에 있는 n, 이 복수 개념을 다 뭐하고 있다? 거기에 폭을 좁혀서 하나의 구체적 주제를 딱 설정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